우유에 라면 한번 끼려볼게요.
감사합니다.
뭐하게?
할머니.
할머니 바나나 주고 그냥 먹어라, 그냥. 와, 존나 느끼하다. 와. 아, 느끼하다. 존나 느끼하다. 이봐라, 분홍색.
와,
별풍선 100개 thank you.
베개를 고맙소. 100점 만점에 100점.
와, 100점 선물. 고맙소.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존나 느끼하다. 와. 근데 먹을만 하다. 맞지? 먹을만 하지?
먹으면 몸이 네 기어다 지금 올라온다 이제. <laughs> 슬슬. 이거는 이제 느끼한 사람은 좋아하겠다. 진짜 좋아하겠다.
그 있잖아. 그 뭐고. 파스타 같은 그런 맛. 파스타 같은 그런 맛 그런 맛 난다니까. 파스타 그런 맛. 아니면 치즈. 그 치즈 이빠이 넣은 맛. 근데 먹을만은 하다. 근데 좀 느끼해서 그렇지. 속이 좀 울렁거리고.
그래, 파스타 맛 난다니까, 파스타. 이거 안 되겠다. 할머니랑 좀 갖다 드리라. 안 되겠다. 이거 다 못 먹겠다. 이거 갖다 드리라. 안 되겠다.
헐크가 등장했다. 와, 야, 이거 봐라, 와. 미치신 자겠다, 이거. 됐어.
어. 먹을만 하다니까. 먹을만해. 존나 느끼해서 그렇지. 존나 느끼해서 그렇지. 먹을만하다고.
느끼한데, 이 개새끼야. 어떻게 씨발로만 맛있게 먹는데, 씨발 새끼야. 이 개자스가. 존나 느끼하구만은. 치즈 한 100개는 넣은 것 같다.
와. 아, 콜라 드릴까요?
아, 됐다.
아, 근데 진짜 느끼하다, 와. 치즈 이빠이.
콜라 가온나, 이 개새끼야. 님 나니까 맛있어 보이네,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치즈 사라진다. 야, 역시 콜라다. 벤타베이. 야, 벤타베이. 딱 맞다. 와.
맛은 있는데 느끼하다니까. 맛은 있는데 느끼하다니까.
느끼고 사라진다. <laughs>
치즈 존나 넣은 것 같다, 치즈.
아니, 뭐, 그래요. 여기 무슨 UFC잖아.
아.
초코 유로, 초코우유 맛있을 것 같다.
팬가입이나 하고, 씨발로만 그 소리라, 이 개자스가.
초코우유 비싸다, 이거.
지금 씨발 그 단가도 안 나오는데, 이 씨발 새끼가. 이 완전 무료 방송이다, 무료 방송. 어?
뭐니, 뭐고, 이 색깔이. 찐득찐득 되노.
전마, 변기다, 전마. 블랙 시키라, 전마. 블랙.
바이바이!
아직도 블랙이다, 왜?
우리네, 우리네, 뭐. 컴퓨터 있네, 컴퓨터 뒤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니가 무 봐라, 이 씨발놈아. 넘어가는가, 이 개새끼야, 속으로. 개새끼야. 안 넘어간다, 이 씨발 자식아. 어?
하라고 말해줘요.
왜?
다 먹었다면서. <laughs> 킬러다.
더 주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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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킬러다, 와.
더 주라, 더, 더, 더.
두 숟가락만 끝내본다. 맛있는 것 같다, 그래. 와, 남았네. 무서워. 와.
안 넘어간다고, 이 씹새끼야, 아가리로, 이 개자식아. 어? 아가리로 안 넘어간다고. 어?
와, 킬러다 킬러. 좋아하는 것 같다, 그러지. 더 드실 거예요.
더 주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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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씨.
됐다, 이거.
그대만이 아라라라라 뚜루루뚜루뚜루뚜. 그런데 야, 먹었다, 야. 맛있긴 맛있는데 겁나게 느끼해요. 예, 몸에서 느끼한 그 반응이 와요. 예.
아, 이 라면 색깔을 봐봐라, 라면 색깔을. 어? 이게 느끼하나, 안 느끼하겠나, 이 개새끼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